안녕하세요. 샐리 정입니다. 값싼 상속계획 찾으시는 분 주의할 점에 대해 설명드리겠습니다. 상속계획을 할 때 비용이 부담되어 이를 미루거나 값싼 상속계획을 찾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러나 알아야 할 점은 상속계획이 없어 probate, 검인 과정을 거쳐야 하거나 문서에 실수가 있어 이것을 고쳐야 할 때는 비용과 시간이 몇 배 또는 몇십 배로 들 수 있다는 사실입니다. 비전문 변호사가 상속 전문 변호사보다 저렴한 비용으로 trust를 해주겠다고 하여 작성된 문서를 검토해보면 아무런 효력이 없는 문서이거나 고객의 재산과 의도 등이 전혀 반영되어 있지 않은 one size fits all, 즉 한 가지의 신탁으로 모든 사람에게 똑같이 해준 문서를 종종 봅니다. 재산도 별로 없으니 상속 계획이 간단하다며 전문 변호사의 조언이 필요 없다고 했다가 생각지도 못했던 유산세, 증여세, 양도소득세 폭탄을 맞거나 정부 혜택 박탈, 재산 탕진, 상속 문서가 무효화되는 것을 봅니다. 아무 계획도 안 하는 것보다는 싼 계획이라도 하는 것이 낫다고도 하겠지만 이는 오히려 법원 절차를 복잡하게 만들 수 있으므로 제대로 된 상속 계획을 준비하는 것이 현명합니다. 요즘은 인터넷에서 얻는 서류 양식으로 상속 계획을 할 수 있다는 광고를 종종 접하는데요. 이런 방식은 싼 비용과 간편함 때문에 이끌리기 쉬우나 싼 게 비지떡이라는 말처럼 이런 문서를 보면 싼 이유가 있습니다. 잘못된 문서를 들고 오는 고객 10명 중 9명은 이를 검토하기 전 어떤 실수가 있는지도 모르고 다 준비했으니 안심하고 있었다고 말합니다. 상속계획 전문 변호사가 있는 이유는 그만큼 재산보호법과 상속법에 대해 잘 알아야 제대로 준비해 줄 수 있기 때문입니다. Will, 유서, Power of Attorney, 위임장, Trust 등을 캘리포니아 법에 따른 서식을 이용하면 일리노이나 조지아주에서는 이 문서가 효력이 없는 것입니다.
대부분의 인터넷에서 파는 싼 상속 문서의 양식은 특정 주법에 맞게 되어 있지 않습니다. 또한 특정 주법에 따른 양식이더라도 전문 변호사와 재산을 검토하고 어떤 목적과 염려가 있는지 상의하여 정확하게 설립해야 무능력시나 사후 생각지도 못한 결과를 초래하는 것을 막을 수 있습니다. 변호사 선임에 있어 중요한 것은 해당 분야의 전문 변호사를 만나는 것인데요. 안과 진료가 필요한데 치과 의사에게 진료를 맡길 수 없듯이 변호사의 전문성을 반드시 확인하셔야 합니다. 모든 분야를 다룬다는 변호사가 will과 trust를 싼 비용으로 제공한다는 것에 대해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한 분야만 해도 제대로 하려면 집중적으로 연구해야 할 것이 많은데 다른 분야까지 하는 변호사는 그만큼 전문성이 떨어질 수밖에 없고 저렴한 만큼 시간과 공을 들이지 못해 실수가 있는 서류들을 종종 봅니다. 주마다 trust 또는 will 작성 시 요구하는 절차 및 증인 수도 다른데요. 만약 해당 주의 요구사항을 충족시키지 못하면 이 문서는 무효화됩니다. 정 씨는 값싼 상속계획을 찾다가 어느 비전문 변호사가 저렴하게 해주겠다는 말을 듣고 그 변호사를 통해 trust를 준비했습니다. 상속계획을 모두 마쳤다며 마음 편히 지내고 있다가 혹시 업데이트를 해야 하는지 의뢰차 사무실에 찾아왔습니다. 검토해본 결과 trust의 가장 중요한 펀딩, 즉 재산 이전이 안 됐을 뿐더러 일반적이고 간단한 서류이다 보니 절세 계획, 자녀가 유산을 신중히 쓰도록 하는 계획, 본인과 배우자 및 자녀의 정부 혜택 계획 등 중요한 조항이 전혀 들어있지 않았습니다. 상속 문서는 간단한 실수일지라도 특정 단어 또는 조항을 잘못 쓰면 법정에서 이 문서를 해석할 때 내가 의도치 않은 뜻으로 해석하여 모든 계획이 물거품이 될 수도 있으며 trust 명의로 재산이 이전되지 않으면 trust를 안 하느니만 못한 신탁 껍데기만 있고 아무런 효력도 없어 trust가 있음에도 불구하고 사망 시 probate, 검인을 거치게 되는 것입니다. trust의 종류는 다양하고 개인마다 필요한 신탁이 다른데요. 전문 변호사만이 개인에게 어떤 것이 필요한지 이해하고 조언을 해줄 수 있습니다. 재산 상속 계획을 잘못하여 사후에 실수가 발견되면 남은 가족이 누구의 탓을 하겠습니까? 서투르게 작성된 재산 상속 문서는 누군가에게 전화해서 또는 인터넷에 검색해서는 고칠 수 없는 복잡하고 세밀한 문서입니다.
죽은 사람은 말이 없다고 유언장 또는 신탁에서 발견된 실수를 사망 후 고칠 수 있는 방법은 전혀 없습니다. 돈 몇 푼 아끼려다가 상속 문서를 잘못 작성한 경우 소 잃고 외양간 고치는 일이 생깁니다. 전문가를 통해 제대로 작성한 문서에 투자하셔서 후회 없는 상속 계획 하시기 바랍니다. 도움 원하시면 312-982-1999로 연락 주십시오. 감사합니다.